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여러분 혹시 Virgin Road라는 낱말 들어보셨어요? 이것도 요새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같은 한국 사람끼리도 Virgin Road라는 영어 단어를 막 자유롭게 일상적인 대화 속에서 쓰고 있더라고요. 그 이야기인데요. 우선 이 빈칸 좀 채울 수 있을까 한번 확인해 볼까요? 마치 동화가 살아나는 것 같더라. It felt like 하니까 뭐뭐와 같다. A fairy tale. 이거 동화지요? Coming to 뭐라고 해야 살아날 것이 될까요? 의미가 떠오르세요? 이야기 속에서 좀 살펴보자고요. 그리고 왜 갑자기 Virgin Road? 무슨 길인가? 네, 이야기가 이게 나올 거예요. Virgin Road라는 것이 있는데요. Virgin 하면은 순결한 처녀의 이런 뜻이고요. Road가 길이잖아요. 네, 결혼식장에서 이거 신랑 신부가 처음으로 함께 걸어가는 길, 이게 Virgin Road라고 하지요. Wedding Hall 하면 예식장이고요. Path는 요 좁은 길. 대화를 보면 Did you see the couple leaving the wedding hall? 예식장을 떠나는 그 커플 봤어요? 이때 동사에 ing를 붙여서 떠나는 이라고 앞에 있는 명사 커플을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해요. 이거를 우리는 학교에서 현재 분사라고 배웠죠. 뭐뭐 하는 형용사 역할을 하죠. 명사를 꾸며주는. 그래서 웨딩홀을 떠나는 그 커플 봤어요? Oh yes, 그럼요, 봤죠. They were walking down the Virgin Road. 그 사람들이 Virgin Road를 쭉 걸어 내려오고 있었지요. 바로 이것. 예식장에서 긴 통로, 남녀 이 신혼 커플이 이제 걸어가는 길이죠. 그랬더니 That path has so much meaning, doesn't it? 이 길이야말로 굉장히 많은 의미가 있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진짜 이 길이 주는 인생의 첫 걸음의 그 길, 많은 메시지가 있다는 이야기. 자, 이렇게 Virgin Road란 이 낱말도 알면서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여러분과 함께 속도를 좀 같이 해볼게요. Did you see the couple leaving the wedding hall? Oh yes, they were walking down the Virgin Road. That path has so much meaning, doesn't it? 여기서 한 가지 조심하실 것. Road라고 L-O-A-D가 아니고 R-O-A-D, road. Load가 아니고 road. 발음 조심해 주세요. 자, 계속해서 이야기를 보지요.
여기 단어를 보면 definitely 확정적으로, 그런데 회화에서 명백히 그럼 이런 뜻으로 아주 많이 쓰여요. Definitely. Journey라고 하면은 이거는 인생의 행로, 여정, 아니면 어떠한 그 목적이 어딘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발길 닿는 대로 가는 이러한 것이 바로 여정. 그 인생을 이렇게 여정, journey, 행로, 여행 이렇게 비유를 하지요. Fairy tale, 동화. Feel like, 뭐뭐 하는 느낌이 있다. Come to life, 아, 빈칸에 들어갈 것이 life였네요. 현실이 되다, 되살아나다. Come to life. Definitely, 그럼요. 그 Virgin Road의 의미가 많지요. It's a new journey. 그것이야말로 새로운 여정이고 and a fresh chapter for them. 이 신혼부부에게 있어서는 새로운 장을 시작하는 여정이지요. They looked so happy. 이 커플이 굉장히 행복하게 보였어요. Like they were walking on clouds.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았지요. 야, 그래. It felt like a fairy tale coming to life. 마치 동화가 살아나는 것 같더라 하는 이야기. 새로운 여정이자, 이거 어떡하죠? 영어로? 네, new도 되지만 fresh라고도 할 수 있겠죠. Journey가 되고요. 새로운 new 대신에 또 fresh도 쓸 수 있어요. 장, chapter의 시작이다. 자, 그렇게 해서 단어 어휘가 정리가 되고 행복하게 보였다. Looked so happy. 뭐뭐인 것 같았어. Like. 동화가 살아나는 것 같더라. It felt like a fairy tale. 자, 우리 이번에도 함께 들으시면서 따라해 볼까요? Definitely. It's a new journey and a fresh chapter for them. They looked so happy, like they were walking on clouds. Yeah, it felt like a fairy tale coming to life. 우리 이 회화에서 it felt like 뭐뭐 같았어 라고 할 때 아주 많이 쓰이는 것 알았어요. 자, 이제 문제 좀 풀어볼게요. 단어를 보면 Wedding Hall, virgin, virgin road, path, definitely, journey, fairy tale, feel like, come to life.
그들이 Virgin Road를 걸어 내려가더라. 과거 진행. They were walking down the Virgin Road. They were walking down the Virgin Road. 마치 동화가 살아난 것 같더라. 그들이 그렇게 됐겠죠? 그 상황, 이 장면. 그래서 여기는 그것은이란 주어가 없어도 it felt like. It felt like 동화. A fairy tale. 살아나는 것. Coming to life. It felt like a fairy tale coming to life. 오늘은 우리가 Virgin Road란 말을 그냥 뭐라고 우리말로 딱 붙이기가 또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야, 그 Virgin Road 굉장히 길더라. 아름답게 장식됐어. 데코가 됐어. 이렇게 많이 회화 속에서 나오기 때문에 오늘 Virgin Road 알아봤어요. 다음 시간에도 또 새로운 한국어의 그 대화 속에 들어있는 외래어인 영어 알아보자고요.